안녕하세요, 루루입니다. 음, 일단 일단 카메라 이동할게요. 잠깐만요. 저 카메라 위치, 네, 카메라 위치래. 그 삼각대 좀 가져올게요. 자, 일단 잘난 척 왕자 빼고 다 꾸몄습니다. 응? 뭐지? 뭔가 묻혀있는 느낌이 든다. 잠깐만요. 이거 됐다. 파본다. 좋아. 봐라. 계속한다. 아직 멀었어. 결국엔 결국엔 끝까지 파면 나온다는 사실. 어, 엠피 사탕? 아, 에이치피 바나나 나왔으면 좋겠네. 럭키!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투죠. 코코밍입니다. 이번엔 번개구름이네. 얏! 말. 아직은 입말체를 안 배웠네. 예열이네요. 예열. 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발 끊기지 마라, 녹화. 저장 용량이 없어갖고 그럽니다. 풍마 공격. 돼지가 너무 세요. 잠깐만요. 루루 때리지 말아봐요. 루루 안 때렸다. 나이스. 아니, 그런데 초반에는 너무 적어. 에이치피 오초가. 핫. 그래서 초반에, 에, 후반에 바나나 많아지려면은 어쩔 수 없이 에이치피 바나나도 하는 게 좋겠네요. 엠피 사탕이 후반에 너무 많아지거든요. 에, 에이치피 바나나보다. 루루, 다, 나도 할게. 루루, 다! 라이트닝 플러스 핫! 여러분, 녹화가 계속 끊겨요. 아직 멀었어. 방심하지 마. <laughs> 벌써 이겼어?
별거 아니었네. 루나 레벨업. 뭐? 뭔데? 저기 있잖아. 왜? 연필 사탕 너무 크지 않아? 너무 커서 먹는 것도 힘들고. 난 항상 삼켜버리는데. 이걸 삼키다고! 어디로 갈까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쌈쌈. 이제 우리야. 어, 캠핑 가겠는데? 루루 다 라이트닝! 둘이 너무 십 대이나 하니까 너무 센 거 아니야? 어, 뭐야? 아, 아, 요리를 줬잖아. 아, 억까당했어. 하루인가? 앙코르. 오케이, 나한테 하니까 다행이지. 이번 이쪽으로 할게요. 라이트닝! 전체 공격 주니까 너무 안 좋아요. 아직 수화는 안 먹었어. 그러니까 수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하자. 적도 힘이 빠졌어. 음... 아, 안 돼! 제발! 마비만 때리지 마. 그렇지. 이제 후추 없단 말이야. 잘 먹었습니다. 충구를 배웠고요. 우리 노래게요. 두더지면 다음은 에이치피 하나 부족하네. 내 거야! 훔쳤네. 말. 승마 공격. 어디다 할까? 에너지가 작네. 간다! 뭐 이렇게 하는 거네. 두 번 공격 오히려 좋은데. 어, 아. 야! 핫! 안 되겠어. 내 라이트닝 맛을 보여줘야겠어. 루루, 다! 라이트닝! 어떠냐?
<laughs> 가자. 여관이 나오거나 캠핑을 하겠지? 예, 캠핑이나 여관을 갈 거예요. 여관? 여관 맞네. 루나를 찾고 싶대요. 저는 그럴게. 어, 뭔 소리지? 루나 좀 밀려온다. 와, 좀 밀려온다. 자버렸네. 뭔데? 아! 꿈인가? 이렇게 있고 일단 다 사. 나 지금 돈 많아. 일단 에이치피 바나나 사야 돼. 무조건 사야 돼. 왜냐고? <gasps> 세 개 나왔다! 아싸! 일단 다 사. 나는 음, 돈을 아껴갖고 지금 돈이 많거든요? Flex 해버렸고 이제 요리를 줘봅시다. 룰은 어, 음, 어떻게 좋아하려나? 오, 좋아하네. 엄청 좋아해. 너는? 왜 샌드위치 안 좋아해? 그래도 올랐잖아. 일단 수아가 좋아하는 거 뭐 있냐? 너 이거 먹어봐. 좋아하네. 너 이거 먹어. 다 조금씩 먹을 거야. 잠깐만요. 폰 배터리 좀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확인하고 왔습니다. 자, 이제 자, 코앞이긴 한데 갈까? 다 왔냐? 아니, 다 왔나? 좀 좋은가 보다. 어, 뭐지? 뭘까? 왕자 안 보이네. 얼른 돌아가고 싶어. 그럼 돌아갈래? 아니, 절대 안 돼. 돈도 힘들게. 일단 제가 영어를 몰라갖고.
하지만 여, 음, 데케 이름은 조금 알긴 해요. 와, 한 번에 이겼어. 대박. 뭐? 남아있어? 아, 여기에도 있었구나. 야, 말로 다 해결했네. 그러니까 그 동물 말. 어, 레벨업 했다. 뭘 배웠어? 아니네. 아무것도 안 배웠네. 백 원인가? 백 원? 백 원? 백 원 아니야, 개 맞네. <laughs> 이렇게 해야 양옆으로 가거든요. 예! 아! 고마워. 그런데 루나는 맞았는데? 희생을 배웠다. 일단 라이트닝 또 해주지. 일단 십 레벨? 어쨌든 Explosion 배울 때도 있거든요. 라이트닝. 힘이 좋아. 힘이 넘친다. 라이트닝! 와, 전부 다 레벨업했어. 매운 요리? 야, 수아가 불닭볶음면을 배웠는데 얘들이 괜찮을지. 얘들이 맵찔이거든요. 맵부심이 없어. 한국인이긴 한데 맵부심. 전혼만 지금 안 꾸몄어. 아니 뭔, 왜 혼자서 기다리고 있었냐고. 사실 개월 공격했어. 갑자기? 갑자기 왜 보스야? 아, 이때 입말차만 있었어도 싸운, 잘 싸웠는데요. 이거 본계정에서는 진짜 졌거든요? 몇 번 해졌는지. 어! 불닭볶음면! 드세요. 아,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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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빡! 아니, 수아야, 어, 어쩌면 나한테? 고마워. 수아야. 넌 나랑 커플이잖아. 왜 그래?
왜? 아니, 갑자기? 일단 안전지대에 넣을까 말까 하는데 일단 넣을게요. 와, 진짜 안전지대 귀찮아. 일로 다 라이트닝! 핫! 안 돼. 오, 오, 이게 뭐야? 진짜 이건 공격 못 하거든요? 그래서 넣어줍시다. 안 울겠지? 당연히 안 울지. 와, 진짜 킹 받는다. 라이트닝! 뭐야? 러브앤피스야 뭐야? 러브코리아? 러브코리아. 나 지금 변합니다. 어, 십으로 변했네? <gasps> 왜, 왜 이리 많이 달아? 안 돼! 어. 아, 다행히 루루가 아니네. 작전이 맞았어. 못 힘내자. 뭔 소리예요? 일단, 잔업, 음, 일단. 아니, 왜 자꾸 나한테 주는 거야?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수아야? 아, 루루야! 안 돼! 아, 어떡하면. 아, 내가 이 컨트롤러로 때려버릴까. 백화에서 죄송해요, 여러분. 잠깐, 이거 넣을까 말까? 제발, 마비만 때리지 마. 누가 더 없나? 얘가 더 없네. 제발, 바나나 먹어줘, 제발. 왜 이자만 안 먹어? 루루야, 제발, 쓰러지만, 나. 그렇지. 버텨서 고마워. <gasps> 이러면 체력 회복됩니다. 짜잔. 됐다, 됐다. <laughs> 진짜 화나갖고 말이 안 나오네요.
음... 루나, 다 라이트닝! 이거 공략법이 없을까요? 우리 팀의 공략법이요. 보세요. 잘 먹었습니다. 왜, 왜 저래? 힘내, 루루. 응. 일단 라이트닝 계속 씁니다. 루루, 더 라이트닝. 어? 야. 왜? 자, 음, 자꾸 이러시면 안 돼요. 이러시면 곤란해요. 자꾸 이러시면 곤란하다고. 어느 것을 안전지대에 넣을까요? 알, 아, 맞, 저, 보, 세, 요, 딩, 동, 탱, 동, 커, 비, 짠, 노노. 아, 이런 공격 못하는데, 루루. 망했다, 나. 아, 나 망했다. 제발 좀 이러시면 곤란하다고, 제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비켜! 잠깐. 제가 다 떠밀고 있나. 또 뭔 짓 하려고 그러고? 자, 예, 그래서. 둘의 성대모사. 예, 세, 아니, 어쨌든 성대모사 있네. 적대미 맞았어! 뿌에! 딴지 멈췄다, 아싸! 그냥 공격할 수 있으면 적대미 빠졌어, 뿌에! 아. 안 돼! 죽지 마! 아, 죽지 마. 왜 자꾸 말실수를 하니? 말실수 좀 그만하라는 얘들. 진짜 울면서 여기까지인가 봐. 너무 찰떡이야. 너무, 그거. 너무 그거. 괜찮아. 누나. 그런데 평소에 순수가 우는 거밖에 안 봤어요. 아, 따, 보기, 음, 딴 애가 우는 거 다 보긴 했는데.
눈물이 멈췄다. 오케이. 왜 자꾸 뿌행만 하시냐고 물어보셨다고요? 자꾸 그렇게 하고 싶어졌어요. 아, 잠깐, 잠깐 살려줘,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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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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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야 잘했어! 활약 잘한다! 야, 잠깐. 잠깐만, 어떡하노. 야, 설마, 후추 없는 거 아니지? 저 후추 있어라. 어, 후추 없잖아! 일단 체력 거의 없는 너. 일단, 라이트닝. 아, 제발. 쓰러지지만 마. 제발. 쓰러지지만 마. 쓰러지지만 마. 쓰러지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어? <gasps> 다행이다! 어, 마지막 한 방이었어. 뭐라고요? 니는 아무것도 안 했잖아! 노아공주요. 노아공주야, 그래, 사랑! 멋있게 가, 곧 가겠어. 자, 이제부터 상, 상황을 그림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삼각관계 아니에요, 저기요? 이거 친모화에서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이거 썸네일로 할까? 하지 말자. 따다다다. 그냥 보통 하나만 코드밖에 없어. 엄청난 아수라장이었어. 에이에스씨 정상, 응? 뭐라고요? 음, 그 왕자는 정말 좀 그렇다. 그 사람이 약혼자라니. 노아공주가 불쌍해. <laughs> 갈까? 가겠지? 설마 스토리가 안 이어지는 거 아니겠지? 뭐야? 설마 헤매고 있는 건가? 응, 그런 거 같아. 뭐 느린 일이잖아. 걷다 보면 어딘가 나겠지. 다 냉정하네. 이건 잠깐만요. 저 충전할게요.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뭐지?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다. 여러분, 오늘은 안녕히 계세요.